저희 팀이 굉장히 특이한 팀이에요. 다 각자 전공이 다른 팀이거든요. 맨 오른쪽에 있는 이승민 씨는 바리톤 성악가고요. 또 여기 있으신 분은 뮤지컬 배우.
있으신 분이라뇨. 그래도 이름은 얘기해 주세요.
아, 임규형 씨.
씨. 임규형 씨. 네.
네, 그리고 우리 조진호 씨는 케이팝 아이돌이고요. 그 저는 국악을 하는 소리꾼 김수인이라고 합니다.
자기만 열심히 말하는. Where's the fun? In 크레즐!
감사합니다. 크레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어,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나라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은 없지만 아름다운 연주 들려주신 우리 연주자분들과 지휘자분들께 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저희 애들을 위해서 이렇게 비타민 네 개를 챙겨왔습니다. 애들이 꼭 다음날 잘 먹고 힘내서 다음 일을 잘 해냈으면 좋겠네요. 저는 항상 우리 멤버들 생각뿐입니다. 방금 절었어. <laughs>
아우.
멜젓을
멜졌다 물문지 멜졌다 물문지.
이거 꺼진 것 같아. 안 나와.
맞나? 꺼졌네.
어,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
라이라 있나요, 라이라?
라이라. 이런 데다 놔둬야 돼. 우리가 바, 다리가 많이 뜯기기 때문에.
그쵸, 그쵸.
네, 지금 보시면 아, 고기를 조진호 씨가 굽고 있습니다.
근데 잘 안 돼요. 어려워요.
제대로 하세요.
어려워.
이게 어려울 수, 어려울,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려워. 이게 근데 그 불을 잘해야 돼.
뜨거워.
형 힘들면 바로 교체해요, 저랑.
그치?
어, 오케이.
아, 저 장갑 끼고.
아, 잠깐만.
빠른 교체. 와, 근데 진짜 뜨겁다.
그래서 원래 보통 저는 연기 반대쪽으로 가요.
뜨거워.
연기가 이쪽으로 와서.
오, 전문가의 포스가 나시는데요.
오. 그럼 이제 너가 다 하면 되겠다.
음, 제가 할게요, 일단.
어, 너가 해.
어.
근데 초벌 다 해놔서 이제 자르고 익히기만 하면 될 것
그러니까 이제
이, 이승민 씨, 어, 헤매한 이승민 씨 어디 가셨죠?
지금 집에 갔어요. 부산 본, 부산 그게 본캐고요.
아, 북, 부캐는 집에 갔나요?
지금 복캐로 들어왔습니다.
부캐 이름은 뭔가요?
본캐는 이, 아, 이 모민으로 할게요. 모민. 무승부.
무민?
음.
재미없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같아. 좀 큼지막하게 자를게요.
네, 이렇게. 그리고 이 채소도 올려야 돼. 이 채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살이야. 기계가 찰지게 있네.
얘, 얘 이거 좀 주라.
아!
네.
딱 세팅해주고. 아니 잠시만, 야채를 선생님 이래놓고 가면은.
선생님, 선생님.
아 너무 뜨거워서 못하겠어. 아 간지러. 나 벌써 몇 번 뜯겼는데 나 여기. 어 이거 뿌려 이거 다.
배고파요.
모기 기피제.
뭐요? 아, 있어? 나 뿌릴래.
어 모기 나한테 진짜 오지마 모기.
수인이 형, 나 접시 하나만.
안 쓰니까. 어어 알았어 여기 있어.
이거? 이거?
자, 임규형 씨가 이제 도전을 했습니다.
어느 가도. 배고파요.
야채는 빨리 익으니까.
승민아, 너 진짜 좋은 남편이 될 것 같아.
어머 씨.
좋은 아빠.
미래의 신부 보고 있니?
미래 신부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내가 이렇게 산다. 장난이고 내가 이제 결혼하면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벌써 다 익었어요.
음, 야채는 익었고요. 뭐, 못했다.
음, 와, 우리 승민이가 여러분 이렇게 잘합니다.
자상하네.
밥 먹자.
자, 짠을 한번 해봅시다.
자, 고생 많이
자, 오늘 너무
고생
가요.
고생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많았어, 우리 진짜.
맞아.
우리 이렇게 넷이.
우리끼리 술, 술 많이 먹어.
맞아, 진짜.
와, 너무
음,
음, 우와, 고기
맛있다.
미쳤어.
딱 맛있다.
나 제주도에서 살고 있...
나도 나중에 성공해서.
아니면 여기다 아지트가 이제 별장을 하나 두는 거지.
아, 아지트.
우리 네 명이서 돈을 모아가지고 하나 하는 거야.
어, 그래, 그럼 돼.
음,
그리고 우리끼리만 예약하면 되니까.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월세는 그냥 꾸준히 내고.
월세 말고 아예 하나 해야지.
하나 사야죠. 잘 돼가지고
아, 승민이가, 승민이만 믿자.
난 너만 믿어.
열심히 해볼게요. 예.
먹어요.
경험해도 좋고. 근데 나는 그것보다 우리 그 카트 타는 거 있잖아.
아, 구이오 파크가 팔이오 파크.
오오오. 그런 액티비티를 한번 좀 하고 싶어.
그리고 거기가 레이싱도 레이싱인데 지하로 내려가면은 온갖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승부차기 게임이 있는 데도 있고
어, 재밌겠다. 어, 여기는 무조건 가야겠는데?
야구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좋아요.
응, 둘 다 가자.
표정 봐.
막 사격해가지고.
그러면 제일 좋은 건 이거다. 일어나. 바로 그 운동을 해.
거기 가.
배고프잖아. 내가
밥을 먹고. 맛집?
그 소화식품 갤러리를 가. 아무튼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게 공연했고 재밌게 힐링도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진짜 너무 행복하다.
제주도 또 불러줘요.
약간
뭐 마실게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주세요.
아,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 아망추 이런 거 먹어, 승민아.
아, 그러면 아망추 하나 주세요.
얘 술 깨야 돼. 아샷추가 아이스티에 샷 추가. 근데 아망추는 아이스티에 망고 추가.
아망추는 아이스티에 망고 추가. 왜?
아이스 티에 넣는 거야?
아이스티에 넣는 거야.
응.
추가 주면 근데 이런 데 목 쓰는 사람들한테 진짜 안타까워.
아침엔 커피와 책 한 권이죠. 그리스 로마 신화.
저희 아이는
여기 이게 기역이라는 거야.
저희 아이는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가 어 여기가 아라고 읽는 거야.
아 해봐. 아,
아,
가, 맴,
아,
맴 이거 좀 어렵다. 매, 엠, 맴,
매, 매음,
음, 네?
매음, 맴.
매, 음, 맴, 입을 닫아 이렇게.
맴, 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아, 똑똑해라.
아이고 잘하네.
논, 논.
노, 논알콜? 아무튼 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자, 내가 읽어줄게.
아니, 아니,
드넓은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는 평야에 거대한 도시가 세워졌어요. 무슨 도시일까요? 모르죠?
제가 일, 저희 혼자 저 방해 좀 하지 말아주시겠어요?
이거 근데 책 냄새 좋다. 고사리가 몸일걸?
이거 엄청 유명해. 이게 몸구이거든.
형 어때?
어, 나 좋아.
왔을 때 먹어보자.
그래, 이런 거 서울에서 못 먹어.
여기서 가까워 심지어.
배고프다. <laughs> 돈대고기야 이게.
마, 이게 돈베고기다.
돈 다 들었어.
되게 특이하다.
괜찮아요?
돔베고기 먹어보겠습니다.
형님.
먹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게 훨씬 맛지 간이 좋잖아요.
먹어 먹어봐다.
근데 왜 나만 고춧가루가 별로 없는? 이거랑 김치가 좀 웃겨.
나 이거 한 입만 먹어도 돼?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아까 잘 주더니.
아, 너무 정직하게 골키퍼에게 날아갑니다. 공을 킥 위치에 정확히 놓고 쳐야 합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너무 구석을 노린 것 같습니다.
나 탁구 할래.
둘이의 탁구.
야, 탁구 잘해?
여기. 나 이런 거 잘 어울리는데. 야, 이거 하나 살까? 야, 이거 이쁜데? 이 형 이거 잘 어울리지?
응. 오, 멋있는데. 짐벌이 되니까. 풀이 있으면 좋아요.
임규형 어딨어? 임규형. 임규형. 형 이리 와봐.
네.
귀엽네.
귀엽네.
잘 어울리네. 너 뭐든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사.
너가 사. 너가 사.
내가 사주면은 맨날 쓰고 다닐 거야?
아, 옥수수 할 수가 있구나.
세트로 사시면은 만 원, 만 이천 원으로 할인도 해드려요.
너무 맛있다.
찹쌀이야.
되게
우리 이거 예를 들어 신청했어.
특이하다.
어디 가고 싶은데?
갤러리.
무슨 갤러리?
여기에 지금 서부미술문화공간 제주라고 단색화의 거장이신 박서보 선생님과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이완 작가님의 그, 그게 예정되어 있어요.
갤러리 가자, 갤러리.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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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런 느낌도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일 같은 느낌인데?
작품 사진을 예쁘게 찍을 때는 여기까지 다 나갔어요.
어, 근데 왜 저렇게 블러 처리가 잘 돼?
이게 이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자, 따, 자, 따, 따, 따르게 하고 있어볼게.
와, 예술이야. 제가 가장 사랑하는 그 두 거장 선생님의 작품들입니다. 이분 책까지 사서 읽을 정도로. 제 배경화면이 이우환 선생님 작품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하루 이렇게 제주도 관광을 했는데요. 어, 힐링도 많이 하고 어제 이제 크레즐 여러분들도 보고 많이 봤고 또 이제 저희는 서울로 올라가서 이제 곧 앨범 나오잖아요.
실업전선에 뛰어듭시다.
우리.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아무튼 힘 많이 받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감사해요.
자, 다음에 또 봬요.